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달달한 캔디입니다. 오늘 급 공지 올릴 게 있어서 말씀드립니다. 이번에 아직 구독자가 15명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제가 구독자 15명이 되면 이벤트를 하나 열려고 합니다. 잠깐만요. 이 소리가 최대로 적게 한 거예요. 지금 옆에 동생이 있어서 소리를 아예 없앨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그 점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이번에 만약에 저희 구독자, 유튜브 구독자가 15명이 된다면 제가 아마 나이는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 나이하고 노래를 한 곡, 두 곡 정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. 그리고 시청 할 수 있다면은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제 뭐지, 제가 그동안 고멤들은 다 학교 친구들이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구독자분들 보시는 분 중에서 이제 고멤을 하나 뽑을까 합니다. 자, 같이 뭐 전화로 노래 부르거나 벌칙하거나 뭐 그런 걸 할 예정이고요. 아무튼 구독자가 15명이 되면 먼저 나이나 노래, 나이 공개, 춤솜씨래, 노래 솜씨 공개, 그 다음에 고멤 약 2명 정도 더 뽑을 것 같네요. 네, 여기까지고요. 공지 영상은 좀 짧게 찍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, 구독자 15명까지 달립시다. 우리 사랑쁘허 유튜브 화이팅! 구독 좀만 더 해주시면 고멤으로 뽑힐 수도 있어요. 그러면 끝! 뿅!